야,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 수준 가면 위험 포인트인가요?
네. 네네.
저에게 그 숫자를 좀 알려주세요. 일 퍼센트 중반 올라가면 주식시장 다 부러지고 이제 끝나는 건가? 진짜 금융시장에 경계를 해야 되고 충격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최근 들어서 미국의 장기 국채 금리가 오른 현상이 나타나면서 혹시라도 금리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진 않을지 벌써부터 걱정하신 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늘 베스트 채권 애널리스트 자리를 지키고 계신 분, 바로 메리츠증권의 윤여삼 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 여기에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네네.
미국의 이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일 년 중에서 가장 높았던 일 점 삼 퍼센트는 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국채 금리가 이렇게 올랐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사실 금리는 채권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셔서 잘 모르실 텐데 채권은 사실 좀 어둠의 상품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어둠의 상품이요?
예, 갑자기 이 얘기를 뜬금없이 왜 얘기를 하냐면 작년에 미국의 연초에 시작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미국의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미국 정부에 돈을 빌려주면 십 년 동안은 매년 일 점 팔 퍼센트씩 이자를 주겠다.
네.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경기가 어려워지자마자 정부가 예, 금리를 제로까지 기준금리를 확 낮추면서 금리를 낮춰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 쓸 수 있는, 그러니까 경제가 지금 어려워지니까 더 많은 자금으로 소비나 투자를 해라. 그래서 금리를 낮춰주고 금리는 경기를 따라다닙니다.
네.
경제가 어려울 때 금리가 떨어지면서 채권은 또 특성을 아시는 분들은 금리는 가격하고 채권의 가격 반대거든요.
네.
금리가 떨어지면서 예전에 일 점 팔 퍼센트 이자를 받던 시절보다 이제 영 퍼센트대 이자를 받아야 될 사정이 되면 일 점 팔 퍼센트 이자를 받는 채권이 훨씬 비싸지는. 그래서 금리가 내가 샀을 때보다 낮아지는 시대가 되면 채권을 이전에 샀던 분들은 훨씬 높아지는 채권 가격. 그래서 채권은 경기가 나쁠 때 좋은 상품이고요.
네.
경기가 좋을 때 나쁜 상품입니다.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작년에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대, 작년 팔월 달에 미국 십 년 금리 저점이 얼마냐?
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네.
일 점 팔 퍼센트에서 백삼십 비피, 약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급락을 하면서 사실 작년 채권 시장이 그때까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 주식시장이 그때까지는 사실은 뭐 연초에 망가졌던 수준을 회복하냐 마냐 했는데 채권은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었거든요.
네.
자본 차익이라는 채권도 그래서 증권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일 점 삼 퍼센트, 역으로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팔십 비피가 올랐습니다.
네. 네. 아니, 금리를 그냥 배수로 따지면 이 점 오 배 정도 오른 거잖아요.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다.
아,
그러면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뭐 금리가 평소보단 낮지만 이게 그래도 어쨌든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걱정을 충분히 일으킬 만큼 오른 것 같은데요.
단순 계산하면 그렇죠.
빠르게 일단은.
그러니까 그동안 금리가 네. 낮아지면서 많은 대출이라든지 채권 발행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돈을 빌려 쓰는 게 좋은 환경이었거든요, 분명히.
음. 네.
그렇게 빌려 쓴 돈들이 또 자산시장으로 많이 들어왔죠.
네.
그래서 미국의 주식시장도 우리나라 심지어 코스피도 작년에 천사백 포인트 저점을 찍었다가
음.
네.
작년 연말에 이천팔백 곱절로 올랐고 올 초에 일월 달에 일시적이었지만 삼천삼백 포인트까지 보는 그 돈들이 어디서 났겠습니까?
네.
네. 지금도 우리 경제활동 많이 위축돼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그렇게 낮췄던 그 돈의 힘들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으면서 주가도 올리고 부동산 가격도 올리고 최근에 또 이슈가 되는 비트코인과 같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암호화 화폐들 뭐 이런 것들의 가치까지 올라가는 그런 데 쓰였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도 지금 최근에 보시면 수출 증가율이 이제 작년에 마이너스대에서 이제 두 자릿대 증가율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렇게 사정 나아지니까 금리가 그걸 보고 올라오는 거예요. 사실 정상화죠.
네. 네.
정상화인데 그 낮은 금리 때 자금들을 좀 무리하게 빌려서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까 얘기하셨다시피 영 점 오 퍼센트에 그건 단순 계산에 불과하지만 영 점 오 퍼센트의 돈을 빌린 분들 입장에서는 이자 부담이 어 곱절로 떴네.
네.
그리고 예전보다 돈 빌리는 환경이 어려워지네. 그러면은 분명히 똑같은 주식시장 일 퍼센트를 올리기 위해서는 작년에 뭐 백만 원이 필요했다고 하면 지금은 예, 인덱스가 두 배로 커지면서 시가총액 규모로 치면은 예, 이백만 원이 필요한 시장이 돼버렸죠.
네. 네.
그러면서 지금 사실은 금리까지 올라가면서 사실 돈을 빌리기는 어려워졌는데 그래서 지금 위험자산들이 금리 올려오는 거에 대한 민감도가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는 게 경기 상승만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면 야, 좋은 금리 상승이다.
아유, 네,
이건 뭐 예를 들어 주가도 진짜 좋은 주식은 더 주가가 더 고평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게 진짜 좋은 임-, 저 금리 상승이냐, 혹시 나쁜 금리 상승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특히 최근에 미국에서 일 점 구조 달러짜리 엄청난 슈퍼 부양책이 나오니까 이건 당연히 빚으로 조달할 거고 그러면 국채 물량이 막 늘어나니까 <laughs> 이래서 금리가 오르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네네.
그럼 이거 나쁜 인플레, 저 나쁜 금리 상승 아니야? 이렇게 또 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그걸 조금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은 정부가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뭐 재난지원금이나 이런 걸로 추경이라는 걸 통해서 사실 플러스 요인들도 많죠. 그만큼 경기가 좋아지고 사회 자극이 되고 미국 일월 달에 소비가 전월 대비해서 오 퍼센트라는 적지 않은 아주 큰 숫자의 숫자가 올라갔는데 작년 십이월 달에 전 국민에 또 육백 달러씩 그 재난지원금 형태의 그 돈을 줬어요.
네.
그랬더니 전자제품, 가구 이런 소비량 판매가 늘었더라고요.
네, 심지어 멀티탭이 부족할 정도로 <laughs> 엄청나게 팔렸다면서요, 미국에서 전자제품들이.
그런 부분들이 경제 활성화를 시키고 그렇게 해서 좋아지는 경기만 보고 금리가 올라간다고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 정부가 마련하는 돈은 아까 얘기하셨다시피 땅을 파서 갖고 오는 건 아니죠.
네.
정부가 빚을 내서 조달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늘어나는 채권의 공급량, 정부가 국채를 찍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늘어나면은 모든 제품은 공급이 늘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채권 아까 가격 어떻게 움직인다 했죠? 반대잖아요.
네, 반대로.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서 금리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올라가는 금리들은 이자 부담자들한테는 어 이거 우리가 더 갚아야 될 빚이 늘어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당장 돈을 빌려서 투자하려는 사람들한테도 이제 경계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염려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은 그래도 지금 금리가 마이너스입니다.
네. 네, 실질 금리가.
맞습니다. 우리가 아는 금리는 그냥 다 뭐, 뭐 플러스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금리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미국 십 년짜리 채권 금리 일 점 삼 퍼센트지만 제품의 원래 본연 가치는 물가가 오르고 내리는 걸로 그게 훼손이 안 된다고 하면 그만큼 빼줘야 되거든요. 미국의 현재 물가가 얼마냐? 아직까지는 일 퍼센트 중반 정도 수준. 작년에 어려울 때는 또 제로 수준까지 물가는 경제 온도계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높아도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고열로 나쁜 거고요.
네.
작년처럼 낮아도 저체온증이라고 해서 디플레이션 걱정을 하면서 나쁜 건데 그 물가 수준을 항상 맞추기 위해서 그 저체온증일 때는 금리를 낮춰서 경제를 막 활성화시키는 거고요.
네.
고열일 때는 금리를 올려서 그걸 막는데 지금 올해 물가 기대는 지금 현재 일 퍼센트 중반에서 작년에 낮았던 그 반사작용까지 해서 이 퍼센트 중반까지 추정하는 그 정도 수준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이지만 지금 마켓은 음. 무엇을 생각하느냐? 그래도 올해 물가가 미국이 지금 최근에 유가도 오르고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경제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한 이 퍼센트 중반? 그러면 대략 일 점 삼에서 이 퍼센트 중반 빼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일 때는 사실은 저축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이자를 받아봐야 물가 올라가는 것만큼 보상도 못 받는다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실질금리일 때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
네.
아까 얘기했던 그런 소비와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한 환경인 거예요.
그러면 그런 투자를 할 때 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주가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암호화폐라든가 이런 것들을 투자해서 중요한 건 명목금리가 아니라 실질금리를 봐야 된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
정확하십니다. 요즘 저한테 제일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야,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 수준 가면 위험 포인트인가요?
네. 네네.
저에게 그 숫자를 좀 알려주세요.
다들 물어보지 않습니까? 오늘 지금 저도 그 질문 하려고 그랬는데 어디서부터 위험한가?
방금 실질금리를 얘기했던 기준 중에 하나가 올해 지금 현재 이거는 그냥 단순 추정에 불과합니다. 올해 미국 물가 이 퍼센트 중반 정도면은 작년에 미국의 실질금리가 평균적으로 위험 국면에서 얼마였느냐? 십 년짜리 미국의 물가채를 기준으로 해서 그 물가채가 아까 얘기했던 물가의 가치를 뺀 실질금리거든요. 그거 맞습니다.
물가 연동 국채라고 부르는 팁스라고 부르는 티아이피에스 그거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게 시장에서 거래하면서 우리는 지금 이 정도의 적정한 실질금리를 가져가.
네.
그게 작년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가 평균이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올해 일 퍼센트 중, 이 퍼센트 중반까지 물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명목채는 그러면 대략 작년 수준과 유사한 실질금리 환경을 유지한다고 하면 대략 일 퍼센트 중반 정도까지는 미국 십 년짜리가 올라가도 작년과 유동성 측면에서 환경은 크게 바뀌지 않았어. 근데 최근에 시장이 왜 경계를 하냐? 연준의 통화정책 그 기조죠. 지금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주목하고 제일 목소리를 기울이는 게 미국 연준의 파월 의장의 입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실제로 장기금리가 올라가도 대출이나 예금금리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그 기준금리라고 하는 중앙은행이 결정하는 그 거기에 연동이 돼 있거든요.
네. 네.
그게 돌아섰을 때가 사실 진정한 유동성의 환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긴축이라고 할 정도의 금융시장 환경이 변하게 되고 그 우리가 작년까지는 경제가 어려운 국면에서도 돈이 많이 풀리면서 그 힘으로 금융시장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그게 실물경제에 넘어가는 국면이었는데 연준이 올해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경제가 좀 안정화되기 시작하고, 만약 이렇게 돈을 계속 제로금리에 양적 완화까지 하면서 계속 이렇게 유동성을 풀어줘야 되느냐.
네. 네. 네.
자산시장도 이렇게 해서 거품이 끼기 시작하면 어떻게 하지? 최근에도 일부 연준 인사들이 금융시장이 좀 과열인 것 같습니다.
네.
저 암호화폐들 저렇게 올라도 되겠습니까? 하는 경계성 발언들을 하거든요, 분명히.
네네.
그 기울기 보세요.
그렇죠.
기울기 보면 자산 가격들이 그렇게 올라간다는 건 사실 좀 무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어, 엄청나죠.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드리는 결론은 뭐냐면, 아까 일 퍼센트 중반 정도의 미국의 십 년짜리 금리는 올해 미국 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 퍼센트 중반 정도를 가정했을 때 그 정도까지는 아주 무리한 수준은 아닐 거다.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
음.
작년하고 실질금리가 유사하기 때문에 금융시장 환경은 크게 바뀐 게 없다.
네.
물론 올해는 작년하고 분명히 다릅니다.
네.
작년처럼 실질금리가 낮아지고 그 실질금리가 낮아지는 가운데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따, 싸진 달러 덕분에 우리나라라든지 주변국들 수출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자산 가격들 투자에 대한 환경이 좋아졌던 부분이 올해는 분명히 지금 성격이 좀 달라지죠.
네.
그래서 연준이 변심을 할 거냐.
네. 네.
연준이 지금 이 좋아진 경기, 높아지는 물가, 금융시장들 자산 가격들은 저렇게 높아졌으니 이제 우리가 수도꼭지를 잠글 때가 된 게 아닌가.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을 하는데 여러 에프오엠씨 성명서라든지 의사록 같은데 뭐 그런 그런 걸 증거로 남기잖아요.
네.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아직 논할 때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본격적인 긴축은 아니지만 지금은 어느 단계냐.
네.
작년에 어려운 국면에서 그 위기 국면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게 차라고 하면 이 경제가 악셀레이터를 엄청나게 꽉 밟고 가속으로 달린 거죠.
네.
그 가운데서 가격 지표들도 같이 올라갔는데 지금은 좀 그래도 어? 전체적으로 환경이 나아졌고 저기 위기 국면이 떨어지다 보니까 연료도 생각해야 되고 차가 과열되면 안 되니까 악셀에서 발을 조금씩 조금씩 떼느냐 마느냐.
네. 네.
올해 시장은 그 정도의 환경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금리는 제가 봤을 때는 장기 금리 중심으로 아주 위협적인 환경은 아니고요.
네.
중앙은행의 스탠스 자체도 변하진 않았다고 보지만 실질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 그 부분은 명목금리랑 연동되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계속 주목을 해야 되고 그 부분은 물가의 가치를 감안해서 정해지긴 하는데 저희 현재 추정으로는 아까 얘기했던 일 퍼센트 중반에서 지금 주요 아이비들이 얘기하는 게 십 년짜리 금리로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네.
그건 또 왜 일 점 칠 퍼센트 얘기하는지 아세요?
어, 또 왜 또 일 점 칠 퍼센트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 퍼센트 중반은 올해 발생할 수 있는 물가에 대한 기대고요.
<laughs> 네. 네. 네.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어, 좀 혹자는 아주 공격적으로 금리 상승을 보는 분들은 이 퍼센트까지도 문제 없다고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니, 어떻게 이 퍼센트까지면은 그래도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도 높아지는 건데 경제가 그만큼 많이 좋아졌나요?
음, 네.
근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보면 미국의 나중에 뭐 삼 년 뒤, 사 년 뒤에 경제 좋아지고 물가가 안정되기 시작하면 물가, 어, 금리를 높일 수 있는 기대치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네. 네.
사실 작년까지는 그 기대치가 일 퍼센트 초중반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올해 지금 진짜로 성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 좋아지는 걸 보면서 최근에 그게 일 퍼센트 중반대까지 올라왔고 미국이 금리 인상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정도 한다고 해서 한 이, 삼 년 내에 그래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리지 않을까라고 보는 게 딱 수준이 일 점 칠오 정도.
연준에서 진짜 최근 뭐 이, 삼 년 동안에는 앞으로 뭐 금리, 기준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정말 없어 보이지만 연준에서 이제 국채금리를 과연 이제 계속 컨트롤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이제 관건이 바로 인플레이션 아니냐.
네. 네네.
아무리 연준에서 이 국채 금리를 낮추고 싶어서 양적 완화를 한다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자꾸만 들썩들썩하면 그 규모를 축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금리 상승을 조금 용인하게 될 것이다.
네네.
이런 견해도 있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대출이라든지 시중의 유동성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금리가 기준금리를 중심으로 해서 뭐 만기가 이 년 이내에 단기금리고 장기금리는 어차피 좋아지는 경기 여건이라든지 아까 그 물, 물가의 가치라든지 그런 걸 반영해서 좀 올라가는 부분은 좀 용인해 주겠다. 그래서 그거를 전문 용어로 고압 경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 고압 경제가 뭐냐? 조금 물가가 우리가 그동안 저체온증이었잖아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조금 물가가 개선돼서 목표 수준 이상을 가도 우리는 단기 금리 중심으로 유동성 환경으로 확 바꾸지 않을 테니 금융시장이라든지 자산 가격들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기준하에 금리 인상 시점은 올해부터 내년까지 조금 높아지는 장기 금리 수준에서도 연준도 고압 경제라는 표현을 쓰면서 일부 좀 용인하기 때문에 장기 금리 중심으로는 조금 더 어, 압력이 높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진짜 금융시장에 경계를 해야 되고 충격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단기 금리가 움직일 때를 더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럼 단기 금리는 얼마짜리를 봐야 되나요? 뭐 삼 개월물도 있고 뭐
제일 지표로 많이 쓰는 거는 이 년짜리입니다.
이 년짜리. 네.
예, 지금 현재 근데 그 이 년짜리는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을 또 하나만 얘기 드릴까요?
네.
최근에 미국의 이 년짜리 채권 금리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장기 금리는 지금 뭐 작년에 팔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짜리가 지금 뭐 팔십 비피가 올라오고 일 점 삼을 가고 지금 앞으로도 더 올라가서 일 퍼센트 중반 이상 간다고 지금 보고들 막 자꾸 전망들을 높이는데 미국 이 년짜리는 작년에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지금 올해 들어서 영 점 일로 떨어졌어요.
네.
장기 채권을 투자하는 채권만 투자해야 되는 투자자들 입장에서 장기 채권 금리가 계속 올라오면서 가격이 떨어지니까 지난주에는 그 일 점 삼까지 하루에 십 비피 그 정도면은 주식으로 환산해서 얘기 드리면 인덱스로 한 삼, 사 퍼센트 깨진 거예요.
네. 그렇죠.
채권 시장에서 그날 그걸 그래서 그날 손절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채권금리. 네. 네.
버티던 사람들이 미국 채권 투자자들이 그날 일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 고점에서 여기 떨어졌다가 한 중간 정도 딱 그 일 점 이가 딱 중간이었거든요.
음.
그게 깨지자마자 손절이 나왔어요.
네. 어.
그런데 이 년짜리는 역으로 십 비피가 빠졌습니다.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 그 장기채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야, 이건 우리 장기 채권 지금 들고 있어가지고 될 일이 아니니까 금리 인상도 멀고 하니까 자금을 단기 쪽으로 돌리자.
어.
그래서 투자하는 채권의 만기를 수요가 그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죠.
네.
그다음에 테이퍼링 미국 정부가 올해도 일조 구천억 달러라고 하는 재정부양책을 쓰지만 작년 삼월 달에 이조 이천억 달러짜리. 아, 이조 이천억 달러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네.
우리나라 일 년 전 국민이 뼈 빠지게 벌어야 일조 오천억 달러 벌거든요.
네. 네. <laughs> 엄청난 규모군요.
<laughs> 그거를 작년 이월 달에 CARES Act라고 해서 재정정책을 풀어서 뭐 재난지원금도 주고 기업들도 대출하고 그때 만기가 짧은 채권으로 조달을 많이 했어요.
네.
미국의 채권은 세 개로 만기가 구분됩니다.
네.
빌이라고 하는 이 년 이하의 단기 채권이 있고요. 노트라고 하는 십 년 이하의 보통 일반적인 만기 채권, 그리고 본드라고 하는 십 년을 초과하는 아주 장기 채권. 근데 대부분 빌로 조달했어요.
네.
짧은 만기로 조달했다 보니까 상황이 좋아지면서 올해는 중장기 채권 중심으로 발행량이 많아져서 그래서 단기채하고 장기채의 금리 차이가 계속 벌어집니다.
네.
장기 채권이 훨씬 매력이 떨어지고 장단기 금리가 벌어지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네.
장단기 금리 차가 벌어지고 있을 때는 이렇게 호언을 하면 안 되지만 금융시장 환경이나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쪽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네. 네.
그때까지는 위험자산에 투자하시는 것 자체가 나쁜 환경은 아닙니다. 금융시장 입장에서 포인트로 드릴 수 있는 얘기가 연준의 본심이 변심할 거라고 의심하지는 말자.
네. 네. 올해 내내 한, 한 해 동안도 다 이천이십일 년 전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의심스러운 약간 증황들이 지금은 악셀을 꽉 밟고 있지만 악셀에서 지금 어느 정도 속도 조절하고 발을 떼기 시작할 텐데 그렇다고 차가 멈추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그건 아니죠.
브레이크를 밟는 것도 아니에요.
가던 관성이 계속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네.
기준금리 인상이 이제 브레이크의 시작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하지만 그 전에 악셀에서 발 떼는 과정에서부터 사람들은 좀 그 아까 얘기했던 관성이라든지 속도감 때문에 그것만 해도 늦어지는 거 아니야 걱정을 하시는데 그게 판이 바뀐 건 아니에요. 분명히 아까 좋은 금리 상승, 경기가 좋아지고 그리고 조금 또 다른 원자재 가격들 물가가 올라가고 정책도 사실은 그런 걸 지원하기 위해서 한 거라 국채 공급량이 늘어나고 이런 거에 대한 걱정들로 올라가는 부분 수급적인 부담 그게 통제가 안 될 정도 상황이냐. 만약에 지금 장기금리에 대한 임계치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속도에 대한 문제가 있으면 연준이 아까 양적 완화를 지금 해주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어느 정도로 해주고 있냐. 매월 팔백억 달러의 국채와 사백억 달러의 모기지 채권 그걸 연으로 환산하면 일조 오천억 달러. 아까 우리나라 국민이 벌어야 될 돈만큼을 또 중앙은행에 사줘요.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네.
그 돈은 올해까지는 어느, 아까 테이퍼링을 해야 그 돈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금리가 계속 예를 들어서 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오른다면 연준에서 그 사주는 규모를 조금 더 늘리면 되지 않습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라도?
늘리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그거는 그거는 뭔가 위기감이 있어야 늘리는 것까지 기대하시는 분은 없고요.
조금은 그, 저, 곤란한가요? 아, 네. 음.
하나의 안전장치는 뭐냐. 지금 연준이 사주는 채권도 팔백억 매월 사주는 국채도 음. 짧은 채권, 중간 채권, 긴 채권 사주는데 장기 금리가 문제잖아요.
아. 만기를 조절할 수 있겠군요.
그렇죠. 올해 금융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중앙은행의 정책 스탠스, 유동성 환경에 대한 걱정을 하신다고 하면은 삼월 에프오엠씨 정도에서는 연준이 우리가 사주는 채권의 만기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어.
네.
그건 연준의 정책, 그러면 금융시장은 또 한 번 거기서 또 세게 오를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중앙은행이 확실히 아직까지 우리 편이구나. 중앙은행이 사주는 채권에서 물가채 편입 비중이 떨어진다. 그러면 실질금리 상승을 용인하는 단계고 연준이 이제는 자산시장의 고삐를 조금씩 잡아가야 된다. 그래서 미국 십 년 아까 얘기 드렸던 뭐 일 점 오, 일 점 칠 그것도 기억하셔야 되지만 실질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는 뉴스 자체가 나오면 주식시장은 그때는 힘을 못 씁니다.
네.
작년에 미국 대선 직전에도 미국의 십 년짜리 물가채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팔월 달에 저점을 찍고 나서 십일월 대선까지 한 영, 마이너스 영 점 팔까지 한 이십 비피 정도밖에 안 올라갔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 뭐 대선에 대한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있었겠지만 나스닥 지수가 구월 한 달 동안 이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요. 위험자산들이 전체적으로 좀 빌빌대는 상황이었는데 올해도 실질금리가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위험자산은 승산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경제에 대해서 좀 염려증이 있고 지금 확실하게 브레이크를 밟을 의사가 없는 연준 입장에서는 계속 마켓하고 소통을 해가면서 조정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런 데서 금융시장이 좀 불안해하고 뭐 올해까지는 그런 거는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조정이 오면 투자할 때다. 올해까지는. 네.
왜 자꾸 올해까지 올해까지 얘기를 하지?
네. 내년은 그럼 아니라 뜻도 되네요.
아, 경제에 대한 시각이라든지 지금 좋아지는 흐름으로만 놓고 보면 내년도 나쁘진 않아요.
한편으로. 네.
근데 이제 작년이 그렇게 나빴는데 왜 좋았습니까?
네.
금융시장의 속성이라는 건 다 아는 정보는 땡겨 반영하는 거거든요.
네.
우리나라 코스피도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삼천 포인트도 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연말 정도나 가능할까 뭐 이런 시각이었어요.
네.
근데 연초에 수출 좋아지고 뭐 반도체 경기 좋아진다고 하자마자 어 우리 그 에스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확 일월 첫째 주 이 주 동안 한 인덱스를 십 퍼센트 가까이 끌어 한번 올렸거든요.
네.
그게 금융시장 속성이라고 하면 내년까지는 좋은데 지금 재정 중심으로 좋아 올해까지는 경기를 밀어줬던 힘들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그러면 이제 기울기는 확실히 낮아질 거라고 봅니다.
네. 상승하는 속도는 좀 낮아질 것이다.
지금은
네.
작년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위험 자산들이 뭐 사십오 도 각도 뭐 막 이렇게 올라왔어요. 사십오 도보다 더 뭐 뭐 비트코인 같은 거는 뭐 이렇게 서 있잖아요.
진짜 엄청난 속도로 올랐죠. 네.
지금 가격 <laughs> 보시면.
네. 그렇죠. 지금 현재까지는.
올해도 경기는 분명히 작년보다 훨씬 좋아지는 환경인데 그러면서 이제 유동성의 환경이 변하는, 그래서 금리에 자꾸 민감하게 얘기들을 하시는 거고요.
네.
우리가 평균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치, 뭐 잠재 성장률 같은 표현 쓰잖아요. 내년에도 미국은 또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성장을 얘기해요. 미국은 한 이 퍼센트대만 해도 양호한 경제라고 하는데 지금 제일 심플하게 생각하면 아까 뭐 좋은 금리 상승, 경제에 대한 전망이 상향 조정되는 상황에서 뭘 그렇게 걱정하느냐라고 아주 심플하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작년에 그 안 좋았던 경제 환경에서 금리도 낮춰주고 돈에 막 손을 쥐어주면서 막 소비하고 투자해라 했던 거에 비해서 지금은 그럴 이유가 점점 줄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민간경제 자생적으로 돌아가야 되는 부분을 확인해야 되니까 작년하고 올해가 가장 큰 차이, 올해는 적정하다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네. 이제는 주가가 좀 적정하냐 아니냐를 좀 따지게끔요.
작년에는 그렇게 기울기가 가파르고 뭐, 뭐 여러 가지 위험 자산들, 뭐 특이한 뭐 이슈성 상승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일례로 뭐 올 초에 뭐 미국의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이었나요?
네.
그 말도 안 되는 뭐 공매도에 대한 역사적으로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하는데
네. <laughs> 처음 봤습니다, 진짜.
작년에는 비정상적인 환경하에서 비정상적으로 돈이 풀리는 과정, 그 돈을 유동성을 환성해서 작년에는 완화적인 환경이 꿈과 희망, 미래 될 수 있어. 혁신산업, 달리는 말에서 뛰어내리면 안 돼.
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걸 사야지. 그래서 작년에는 불타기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네.
불타기.
불타기. <laughs> 네.
그러니까 물타기들은 많이 들으셔도 불타기, 이건 보통 강세장이 아니거든요.
네. 네.
추종매매. 제일 많이 오른 놈을 또 사는. 그렇게 해서 작년에는 금융시장이 그렇게 달아오르고 활기였는데 올해 들어서 정상화가 진행되다. 금리가 그거에 반응해서 후행적으로 이제 돈의, 당연히 돈의 가치가 그만큼 없었던 거잖아요. 금리가 낮은 만큼 돈을 쉽게 구할 수 있고 빌리는데 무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가총액이라든지 총액 그, 그 자산들의 가치를 그렇게 끌어올릴 수 있었는데 이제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까 그 대출자들이 제일 민감한 게 부동산 시장인데.
네. 그렇죠.
근데 그 가치들이 지금 금리가 올라옴으로 인해서 경기가 좋아지고 그럼 적정이란 걸 따지고 그래서 올해 이런 말들을 씁니다. 작년에는 그렇게 무리하게 올라가던 자산 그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뭐 미래의 희망과 꿈들을 얘기했지만 올해 지금 얘기하는 건 얘 왜 이렇게 비싸지?
네.
얘가 과연 미래 이만큼의 이익을 기대를 벌어들일 수 있나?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위축됐던 우리 예전 경제 주력 산업들 뭐 정유화학, 뭐, 뭐 조선, 건설 뭐 이런 종목들 작년에는 쳐다도 안 봤죠. 아무리 뭐 우리 은행 뭐 이런 데들은 돈 잘 벌어도 쳐다도 안 봤습니다.
네. 네.
근데 올해 들어와서 건설주, 은행주 뭐 이런 정유화학주 이런 애들이 올라갑니다.
네.
왜냐? 왜 쌌으니까. 금리가 낮을 때는 걔네들의 가치를 봐줄 필요가 없어요. 꿈과 희망 쪽에 배팅하는 게 훨씬 미래를 투자하는 게 맞는데 지금처럼 경기가 나아지고 정상화가 진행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적정이란 말을 쓰기 시작하죠. 그럼 적정이라는 걸 찾기 시작하면 비싼 애는 팔아야 되고 싼 애는 사야 되고 그 과정에서 지금 뭐 제가 주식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금융시장에서 한 다리 떨어져서 주가를 보면 올해는 이러고 있죠.
네. 네.
작년에는 불타기였는데 올해는 파도타기입니다.
쭉 올라갔는데. 네. 네.
그래서 올해가 정말 투자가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선수장이라는 표현을 또 씁니다.
네. 파도를 잘 타야 되니까요, 올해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말 단순히 남들이 좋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이 가치가 비싸냐 싸냐라는 기준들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작년하고 금융시장에 금리가 올라와서 또 환경이 바뀌는 부분은 단순히 금리가 올라왔으니까 유동성 환경이 말라서 주식시장이 위험하지 않을까?
네.
그게 아니라요. 이 적정이라는 가치, 돈의 가치들이 예전보다 이제 올라오는 금리 때문에 돈을 빌렸을 때 이제 생각을 좀 더 하고 투자를 해야 될 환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싸고 비싸고를 따지면서 이 파도 타기를 올해 잘 하셔야 되고 작년에는 그래서 펀드들이나 이런 것들도 long only, 그냥 사기만 하는 펀드들, 테마, 뭔가 좋다라는 뭐 대표적으로 뭐 이차 전지가 좋아요, 뭐 그러면 뭐 태양광이 좋아요, 그러면 막 그런 바이오가 좋아요, 막 갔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올해는 그쪽보다는 롱 숏. 뭔가 이제 좋고 나쁘고에 작년에 롱 숏이 확실히 안 좋았거든요.
네.
올해는 그런 식의 좀 치고받는, 작년에는 only가 셌죠.
네. 그렇죠.
근데 올해 유동성이 바뀌니까 이 정도 일 퍼센트 중반 올라가면 주식시장 다 부러지고 이제 끝나는 건가?
네.
작년에 일 점 팔 퍼센트일 때도 미국 주식, 그 전에는 이 퍼센트 이상이었을 때도 미국 주식시장은 올랐거든요.
네.
금리의 절대 레벨보다는 아까 얘기했던 유동성 환경 쪽에서 정책의 변화라든지 실질금리에 대한 반응이라든지 물가채 얘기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중앙은행이 악셀에서 밟을 때는 하나들의 시그널이 돼서 올해 이제 진짜 악셀에서 완전 밟을 때는 테이퍼링이 시작이 될 건지 그때부터 이제 금융시장은 유동성에 대한 고민을 진지하게 하게 될 겁니다.
네. 네.
테이퍼링을 해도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차가 멈추지는 않아요. 그러고 나서도 또 논리는 내년도 경기가 좋을 텐데 우리가 지금 당장 이 위험자산의 기조를 포기할 거냐.
네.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될 거라고 보는데 위험자산들은 이제 작년에는 너무 조금 어떻게 일방적으로 좀 밀어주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투자가 쉬웠다라는 거에 비하면 올해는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속도가 좀 늦춰질 수도 있고 그다음 옥석 가리기가 좀 있을 수도 있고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방향은 아직도 여전히 상방으로 볼 만한 상황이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심플하게 생각하면 경기 전, 그러니까 기업 이익이 상향 조정될 때도 그 기업 그 주식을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근데 국가의 성장률 자체가 상향 조정되는데 지금 위험자산을 포기할 단계는 분명히 아닙니다, 지금.
네. 네.
우리나라 금리 잘 보셨는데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할 때일 거고 채권 시장은 그때부터 들어가야 돼요.
네.
향후 이 년 동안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Round one, fight.